그 다음에 불기, 현 시인이 한번 더 읽어보시죠.
예, 불기. 저 마차에 실려가는 것들 다 헛것이다, 보지 말아라. 내 몸에 실린 살과 피 또한 내 것이 아니거늘.
네. 어떤 것에 집착할 것 없다 지금 얘기인데, 저 마차에 실려가는 것들, 저 화려한 화사한 마차에 실려가는 금은보화 혹은 귀한 것들, 고전적인 표현을 쓰느라고 저 마차에 실려가는 것들, 마차를 등장시켰습니다마는 요새 표현으로 하면은 저 캐디락에 실려가는 것들, 뭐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다 헛것이다. 보지 말아라. 금은보화 이건 별것도 아니야. 너무 거기에 눈독 들이지 마라. 네 몸에 실린 살과 피 또한 네 것이 아니거든. 네 몸뚱이에 실린 살과 피, 이것도 사실 네 것이 아니야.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살과 피가
없어지는 거죠.
분리되는 거지.
<laughs> 다 스며드는 거죠.
다 우주공간 속으로 다 사라지는 것이죠.
스며드는 거죠.
사라지는 거예요. 요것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죠? 우주 공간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우리가 끌어들여서 말이에요.
그래서 합해져서 나온 거지. 모여서
끌어들여서 이걸 만든 거예요. 물도 마시고 음식도 먹고 호흡도 하고 해서 사실 생명작용은 뭐냐면 우주 공간 속에 있는 내 몸뚱이 밖에 있는 수많은 것들을 내 몸뚱이 속으로 끌어들이는 작용이에요. 끌어들이는. 호흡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말이야. 끌어들이는 작용. 끌어들여서 자화, 내 것으로 이제 만드는 것이. 그래서 이제 내 몸뚱이가 만들어지고 피가 되고 살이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것이 내 것이 아니었는데 밖에서 끌어와갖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잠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불과한 것이야, 이것이.
음,
이것이 그러면 내가 죽은 뒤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것이 왔었던 애초의 고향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죠.
다시 되돌아가는 돌아가는 것이 환원이 되는 것이, 환원이 되는 것이.
그러니까 이것이 내 것이다. 너무 이것이 그렇게 집착해서 살 것이 아니란 얘기죠. 집착해서 살 것이. 그러니까 내 몸뚱이도 그렇거늘 하물며 말이야. 밖에 있는 금은보화, 이것이 내 것이라고 말이야. 내 것이라고 이렇게 집착해서 말이야. 거기에 욕심 부릴 것 없다. 뭐예요? 불기는 집착하지 말라는, 얽매이지 말라. 우리는 늘 욕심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다 내 울타리 안으로만 끌어들이고자 합니다. 생각하면 그래, 이게 우리는 울타리를 치고 요 안에 것은 내 것이다 이렇게. 어떤 분 정원을 높게 만들어 놓고 담을 높이 치고 말이야. 그 속에 요건 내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즐긴단 말이야. 근데 울타리를 탁 터버리면은
다 내 거죠.
세상이 다 내 정원이 되는데, 예?
<laughs>
네.
세상이 다 내 정원이 되는데
망하는.
그렇죠?
요것만 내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보면 좀 어리석은 짓이요. 그것이 내 것이라고 해서 한계를 지어가지고 말이야. 이렇게 지키려고 하고 말이야. 그걸 간직하려고 하고 말이야 하는 거 이게 어리석은 짓이 아니라 하는 거죠. 세상의 것들은 다 내 울타리 안으로 끌어들이고자 해요. 그러나 조금만 생각해도 우리가 집착하고 있는 그것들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들인가를 곧 깨닫게 될 것이에요. 우리의 육신 또한 잠시 빌려 쓰고 있는 덧없는 것이 아닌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놓고 보리니 울타리를 무너뜨리는 일, 그것이 곧 해탈이라고 하는 것이죠.